여러분들 제 차고 보고 놀라지 마세요. 놀라시면 곤란합니다. <laughs> 야 뭐야, 야, 차, 나 차가 다 어디 갔지? <laughs> 다 터졌나? 야 보험회사.
Oh my God!
아 터졌구나. 내 엘에이치는 어디 갔냐?
With Morse, it's mutual.
이 새끼 뭐야 먹었는데? 보험회사가 서리에 간 <laughs> 보험회사가 아니라 장발장이었네. 야, 얘 오랜만에 한번 타보자. 또 이제 남자들의 로망이죠, 이 차가. 제 에마. 여기 온라인인데 애들이
Five minutes later.
<laughs> 어 뭐야, 돌려줬네. 오 여기 바로 앞에 있네. 제 멋있는 차를 보여주도록. 아, 야 거기서 길막하고 있으면 어떡해. 야 갑자기 빠른 속도로 도망가는데? 내가 오니까? <laughs> 아 씨발 야. 오, 이 사람 차 멋있는데? <laughs> 운전 실력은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? 말이나 한번 걸어보자.
Hey! Hey, you!
타자, 타라고? 타라는 건가?
안 기모지?
<laughs> 야, 차 유기해. 에마 유기해버려. 어, 야, 뭐야, 차 문을 열어준대 갑자기? 뭐 내리라는 건가? 어, 뭐야! <laughs> 야, 뭐야. 야, 뭐야, 방금 있었는데 누구? 야, 이 새끼 해리포터였어. 야, 뭐야, 나 탱크 어디 갔냐? 어, 탱크 어떻게 소환했지? 오! 찾았다. 고마워요, 지식인. <laughs> 어, 이 새끼가 진짜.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
아, 경찰 따라온다.
Still fast as fuck, boy.
아, 야, 잠깐만. 야, 뭐, 야, 날 잡으러, 무슨 알시카 잡으러 총을 들고 와. 씨. 어, 야, 이 새끼가 밀어버린대. 야, 저 앞사람한테 도움 요청하자. 헤이. 아, 그만 밀, 그만 밀어. 뒤에, 씨. 이런, 씨. 어, 야, 별이 세 개, 별이 복사가 되는데? 어, 이 새끼, <laughs> 이 새끼 총 사러 갔나 보네. 야, 씨. 아저씨! 아, 아, 잠깐만. 야, 문 못 여나? <laughs> 아! 아! <laughs> 나 총 쏴가지고 상점 아저씨랑 싸우고 있나 혹시?
잠시 후.
<laughs> 야, 살아있는 거 보니까 상점 아저씨랑 싸워서 이겼나 본데? 야, 도와줘! <laughs> 도와달라고! 야, 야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! 야, 갑시다. 아, 진짜. 야, 뭐야, 왜 도망가? 야, 타. 이런 개새끼야. <laughs> 야, 이 새끼야, 뭐야. 야, 야, 나도, 나도, 나도. 우와, 야, 알았어, 알았어, 나갈게, 나갈게. 뭐, 존나 쳐다보는데? <laughs> 아! 야, 존나 째려보는 거 개무서운데? 캐릭터인데? 일단은 뭐 할 것도 없으니까 습격이나 돈도 벌 겸 할까?
뭔 소리지?
야, 뭐야? 이 새끼 뭐야? 야, 저기 외계인이 날아다니는데? <laughs> 내가 지구를 위해서 싸워줄게. 야, 이 새끼야. 어. 와! <laughs> 야, 씨발, 뭐가 날아와. 야, 내가 지구를 위해서 싸워줄게. 이런, 씨. 아, 잠깐, 그만 때려. 야.
Rocket Launcher.
뭐야, 고향으로 돌아갔나? 자기네 집으로 돌아갔나 본데? 일단 할 것도 없으니까 돈도 벌 겸 습격이나 하자. 비엠엑스가 뭐야? 비엠더블유? <laughs> 야, 조커 이 새끼 뭐야? 야, 내 차 어딨어? 어, 이거 내, 내 거 아닌데? 어, 이렇게 유기시킨다고? 야, 얘들아, 같이 가! <laughs> 저기요! 헉, 태워준다고? 고맙다. <laughs> 씨발, 씨발, 저 자전거 봐요. 아, 비엠엑스가 자전거야? 자, 가는 동안 좀 한숨 자야겠다. 아, 아.
삼 일 후.
어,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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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벌써 다 왔어? 야, 이 사람 베스트 드라이버구만. <laughs> 가면 쓰라고? 얘들아, 천천히 해. 야, 우리 보고 개판이라는데? 어딨어? 걱정 마, 이거 내가 제치울게. 가자. 리볼버도 있다고. 야, 호흡이 잘 맞는데 이 사람? 야, 우리 팀 있냐 쟤?
좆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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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까.
야, 이 새끼 안 죽었어. 오씨.
오우 씨. 아니 근데 이거 두 명 잡으러 몇 명이 오는 거야? <laughs> 야, 해치웠나? 그렇지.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가 일로와! 아 씨발. <laughs> 야, 이 새끼 일로와. 야, 저 새끼 내가 처리할게. 어딨어? 이 새끼가 날 무시해? 야, 이 개새끼야. 아, 뭐야, 죽었네. 야야야, 뭐야, 어떡해. Fire in the hole! 그렇지. 어, 기다려주고 있었어. 아, 뭐야, 아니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일로와.
따봉!
야, 뭐 이게 끝이야? 오! <laughs> 어, 미안, 면허가 없어서. <laughs> 차 수리비는 너가 내라. <laughs> 난 돈이 없어가지고. 아, 아, 그만해. <laughs> 어이씨, 덤블링 뭐야? <laughs> 어, 야야, 야, 이 새끼야. 어이씨, 이거 내 차가 아니라서 빠지지는 못하겠는데? <laughs> 어이씨, 덤블링 뭐야? 캠핑이나 할까요, 여기서 다들? 성공한 것 같은데 술 한잔 할까? 야, 스낵이나 하나씩 먹자. 담, 담배? 어, 이 담배가 <laughs> 담탐이나 가실까?
죽여 이 개새끼. 죽여 죽여 이 씨발 새끼. 야, 일로와 이 개새끼야.
뭐지?
야, 나한테 총을 겨눠? 야, 우리 우리 다 같이 좆되고 싶어?
함께 복사하자.
생명 남은 거 없거든? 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, 실패한 줄 알았네, 씨. 아, 뭐야, 왜 나 브론즈야? 아니, 나 여기서라도 플레 가고 싶은데? 아, 아, 만 구천 너무 짜다. 아.